할렐루야. 야, 살맛 나네요.
그래도 오늘 친구들
예배가 이래야 예배지. 그냥 꾸벅꾸벅 졸면서 그냥 자리에 앉아있는 게 예배가 아니요. 성령의 춤을 추고 풀쩍풀쩍 뛰면서 있는 힘을 다해 소리를 지르고, 이게 예배입니다. 이게 예배입니다. 이게 예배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근데 모녀가이라면서?
주간이라서.
<laughs> 근데 그 애기는 고등학생이고, 나는 그 애기가 3대가 같이 온 줄 알았어. 예. 저 박수 한번 쳐드려. 너무 예.
아니, 데뷔는 안 하셨어요?
모녀간이시래. 그래서 내가 올라오시라고 그랬어요.
아니, 제가 당찬 데뷔할 때.
예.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제가 나이는 얼마 안 먹었어요. 얼마 안 먹었는데 제 아들이 나이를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큰 손녀가 대학을 졸업했고요. 둘째가 이번에 대학에 들어갔어요. 셋째가 고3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나이 얼마 안 먹었다니까. 근데 우리 아들이 나이를 많이 먹었으니까 그 점을 이해해 주시고, 이 3시간 돌파 기도회를 너무 간절해서 정말로 우리 기도원 말고요, 오늘 이 저녁 말고요, 지금 다 기도의 불이 꺼져가고 있어요. 완전 꺼진 건 아니에요. 제단에 불을 끄지 말아라 그랬는데 레위기 6장에 불이 항상 있게 하라. 불이 항상 제단에 있게 하라. 레위기 6장에 말씀하셨는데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한국교회가 정말 이래서 안 되잖아요. 얼마나 지금 우리가 기도할 제목이 많고 우리가 기도할 일이 많은데 밤샘 철야 기도하는 교회가 없어요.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유일하게, 죄송합니다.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목사입니다. 68년도부터 지금까지 여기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니까 제 모교이고 제가 자란 곳이고 내가 목사 된 곳이고 내가 여기서 밥 먹고 사는 집입니다. 주일 철야부터 평일 철야까지 계속 있었어요. 팬데믹, 코로나 팬데믹 이전까지만도 있었어요. 근데 이게 중단이 돼서 살아나질 않아요. 금요 철야 밤 9시, 10시에 시작하면 새벽 4시까지 했어요. 서울 시내에 있는 철야하지 않는 교회들, 또 기도하고 싶은 성도들이 여의도로, 교통이 그렇게 불편한데도 자가용이 많지 않을 때도 기도하러 가자. 여의도 교회 가서 기도하자. 거기서 철야 기도하자. 옛날에는 새벽 4시 나올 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초저녁에 들어와서 온 밤을 새며 기도했던 한국교회가 언제부터인가 다 사라졌어요. 다 사라졌어요. 밤샘 철야 기도하는 교회에 있으면 좀 가르쳐 주세요. 같이 가서 기도하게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얼마나 제가 서러웠냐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백성이 이제 기도하지 않아도 살 것 같은가? 아니, 하나님이 안 도와줘도 먹고 살만한가? 그래서 기도 안 하는 건가? 그래서 기도원 안 오는 건가? 얼마나 섭섭한지요. 제가 기도원 여기서 자란 사람이에요. 너무 서운해서 섭섭해서 산에 가서 올라오는데 너만 그러냐? 나도 그렇다. 네가 섭섭한데 나는 너만 섭섭하냐? 나도 그렇다. 주님께서 한국교회 섭섭하게 생각하세요. 예배 시간 짧아지고요, 철야기도 없어지고요, 금식기도 하지 않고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걸 어떻게 회복하지? 어떻게 이걸 이 기도회를 회복하지? 그래서 시작한 것이 3시간 돌파 기도회. 오늘 세 번째 모였어요. 모이신 분들에게 격려의 박수 한번 쳐드려요. 할렐루야! 아멘! 한국교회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기도원이 살면 한국교회가 살아요. 여기 다른 교단에서 오신 목사님들이나 장로님, 권사님들, 직분자들 계시면 용서하고 들으세요. 왜냐하면 여기는 사람들이 그렇게 말해요. 오산리 기도원은 기도의 엔진이다 그래요. 기도의 엔진. 그러면 엔진 꺼지면 다 꺼지는 거예요. 기도의 엔진이라고 말해요. 작년부터 여러분 유튜브에 들어가 보세요. 오산리 불 떨어졌다, 오산리에 불 났다. 어느 날입니다. 어느 날 새벽 4시 반부터 용산 수련원을 거쳐서 우리 기도원을 거쳐서 저 메모리얼 파크로 거쳐서 저 엘리야 코지로 올라가는 3시간 코스, 나만의 기도하는 순례길, 침묵 기도길이 있어요. 그 길을 따라서 어느 날 새벽에 이렇게 올라가는데요. 팔각정이 3개가 있습니다. 묘지 위에 1호 팔각정, 2호 팔각정, 3호 팔각정이 있는데 2호 팔각정 가면 땀이 나요. 거기 추운 날도 땀이 나요. 그래서 한숨 돌리고 가요. 그래서 거기 2호 팔각정에 누가 기도하는 분이 없는가, 어떤 분이 기도하다 가셨는지 흔적을 찾아보느라고 거기 갔는데 마침 동창이 밝아오면서 해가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때가 우리 기도원 완전히 문 닫고 있을 때요. 검문소처럼 우리 직원들이 기도원에 올라오시는 분들 일일이 체크하고 있었어요. 묘지도 마음대로 못 올라갔어요. 기도굴 못 들어갔어요. 완전히 숙소도 식당도 성전도 완전히 문 닫아버리고 하루에 두 번 유튜브 비대면 예배만 중계하고 있을 때였어요. 그날 아침에 두 번째 팔각정에 가서 동창에 밝아오는 그 해를 하나 찍었어요. 마침 뜨더라고요. 해가 뜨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딱 찍었는데 나중에 찍고 나서 보니까 신기한 그림이 하나 떴어요. 여기 공사 중이었고요. 대성전 완전히 문 닫아놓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떠오르는 해를 딱 찍었는데 말이죠. 주변에 불도 이 성전 이 옆에 있는 무슨 보안등도 켜지 않았어요. 완전히 불 꺼져 있었어요. 그냥 해만 찍었어요. 그런데 이 성전 한복판에 여러분이 앉아 계신 이 자리에 바로 여기에 마치 모닥불처럼 큰 불덩어리 하나가 여기에 찍힌 거예요. 여기에 찍힌 거예요. 방송실 사진 있으면 하나 띄워보세요. 제가 이 얘기 하려고 했으면 사진 보낼 거 그랬네요. 제 카톡에 들어있어요. 바로 이 자리에, 아니 문 닫혔다고요. 주변에 불 다 꺼졌다고요. 가로등도 없다고요. 보안등도 없다고요. 완전히 공사 중이었다고요. 우리 대성전 이거 리모델링 인테리어 공사하고 있을 때 사진을 찍었는데, 아니 어떻게, 내가 무슨 사진사도 아니에요. 작가도 아니에요. 그냥 두 번째 팔각정에 서서 해가 동창에 밝아오는 해가 아름다워서 해를 찍었는데 그 해가 성전 꼭대기에 그냥 여기 비쳐가지고요, 여기에 불이 하나 환하게 떠오르는 거예요. 궁금하면 500원 가지고 제 사무실에 와요. 궁금하면 500원 내면 제가 보여줄게요. <laughs> 지금도 가슴이 설레이고요. 주님이 어째 그러셨을까? 어째 내가 그러셨을까? 그리고 나서부터 우리 목회자 금식성회 하고 나서부터 마치 이렇게 큰 물꼬가 트인 것처럼, 하나님이 물꼬를 돌려놓은 것처럼, 하늘문이 열린 것처럼 우리 기도원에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할렐루야! 대성전의 문을 열고 숙소가 다 오픈되고 식당을 다 오픈하면서 작년 1년 동안 예전만은 못했어요. 연간 10만 명, 월 10만 명, 연간 120만 명 올라오는 기도원에 작년에 몇 명 올라왔냐? 그건 영업 비밀이에요. 그것까지 공개하면 곤란해요. 작년 예산은, 그건 영업 비밀이에요. 그건 내가 공개할 수 없어요. 제가 원장이기 때문에 끄트머리 숫자까지 다 알고 있지만, 아무튼 우리 기도원의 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됐다. 할 수 있다. 한번 해보자. 아멘. 그리고 도전한 것이 이 돌파 기도예요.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왜 내가 아까 우리 손녀들 죄 없는 우리 아들 나이 공개했어요? 나이 얘기했어요? 나 쉬고 싶거든. 나도 나 쉬고 싶다니까. 주일날 오늘도 설교 2번 하고요. 그냥 집에서 손주들하고 저녁에 편안하게 시간 보내고 싶다고요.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내가 이거 왜 만들었지? 어제도 오늘도 아침에도 내가 어쩌자고 이거 시작했지? 시작해놓고 어쩌자는 거지? 지난 금요일 날은요, 7시간 기도 한번 해보자. 7시간 기도 한번 해보자. 우리 기도원에서 저녁 9시에 철야 시작해서 새벽 3시까지 7시간 기도 도전해보자. 지치면 그냥 누워서 자지 뭐. 그냥 지치면 쓰러지지 뭐. 아니, 기도하다가 힘들면 그냥 두 다리 뻗고 그 자리에서 자지 뭐. 그러니까 이 성전은 안 되겠더라고요. 그냥 편안하게 좌식 의자 깔고 온돌이 들어오는 그곳에 가서 한번 우리 도전해 보자고요. 왜냐하면 기도가 살아야 교회가 살아요. 기도가 살아야 우리 심령들이 살아요. 기도가 살면 한국교회 살아요. 기도에 불이 붙어야 성령의 불이 붙어요. 아멘! 아멘! 기도가 기적이에요. 기도가 기적이에요. 기도가 응답이에요. 기도하면 이루어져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 뭘 어쩌겠다는 겁니까?
그러면서 생각하는 게, 아, 내가 스스로 좁은 길 들어섰구나. 내가 좁은 문 들어섰구나. 아니, 넓은 길이 있고 편안한 길이 있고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나 이거 안 해도 <laughs> 나 이거 안 해도 밥 주어. 나 이거 안 해도 밥 먹는다니까. 이 할아버지가 어쩌자고 이 일을 시작했냐고. 그러나 이대로는 안 돼. 한국교회 부흥해야 돼. 우리 기도원 부흥해야 돼. 다시 한번 기도에 불이 붙어야 돼. 그 애절함 때문에, 그 간절함 때문에 이 3시간 돌파 기도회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성경대로 어쩌면 이 길이 우리에게 좁은 길이에요. 여러분 함께 들어선 거예요. 함께 여러분이 오신 거예요. 아멘. 제주도 다녀오시면 올레길 돌아보셨나요? 올레길. 제주도 올레길 돌아보신 분 한번 손 들어봐요. 나는 아직 못 갔는데. 아이고, 언제들 다녀오셨어요? 그 올레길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제주도 방언으로 좁은 길입니다. 올레길이란 말이 제주도 방언으로 좁은 길, 더 정확하게 말하면 집에 들어가는 골목길. 그게 올레길이에요. 좁은 길이에요. 제주도 올레길이. 우리는 지금 올레길, 이 좁은 길 여정을 시작한 거예요. 오늘 지금 3코스 돌고 있어요. 한 번에 한 코스씩 3코스를 지금 우리가 돌고 있는 겁니다. 21세기 우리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하는 것이 어쩌면 올레길입니다. 어쩌면 이 길이 좁은 문이고 좁은 길에 우리가 들어선 것입니다. 13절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곤충학자가요, 곤충을 연구하면서 곤충이 이렇게 밖으로 나오려고 몸부림을 치는데 너무 안타까워서 이렇게 좀 째줬대요. 그래 나오긴 나왔는데, 쉽게 나오긴 나왔는데 퍼더덕 퍼더덕 하다가 그냥 떨어져서 죽더래요. 그때 그 곤충학자가 뭘 깨달았냐면, 아, 이 애벌레에서 나비가 돼서 나르는 것은 저렇게 힘쓰고 애쓰고 그래야 이 날개 쭉지에 힘이 오르고 그 곤충이 살아날 수 있다 하는 것을 곤충학자가 깨달았다는 겁니다.
곤충학자의 이야기입니다마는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안일하게 편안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도 천국 가는데 문제 없어요. 여러분이 오늘 저녁 3시간 기도에 안 왔다고 천국 가는데 지장 없어요. 괜찮아요. 살 수 있어요. 잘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해서는 하늘을 나를 수 없어요. 하늘을 나를 수 없어요. 여러분, 기왕에 시작한 신앙생활, 여러분 삶의 신앙을 통해서 여러분 기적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믿습니까? 기적이 일어나야죠. 하나님 체험하고 살아야죠. 말로만 듣던 하나님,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경험해야죠. 믿습니까? 그러자면 기도해야 돼. 그러자면 기도해야 돼. 아, 기도하는 일이 힘든다니까. 나도 하기 싫어, 솔직하게. 아이, 내가 괜히 일 저질러 가지고 지금 나만 고생하는 것 같아. 어? 나만 고생하는 것 같아. 괜히 일 저질렀어요, 원장. 나 이렇게 안 해도 여의도 교회에서 사례비 주고 밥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 없다니까. 내가 먹고 살려고 이 짓 하는 거예요? 내가 돈 때문에 이 짓 하는 거예요? 한국교회 부흥해야 하니까. 우리 기도원이 부흥해야 하니까. 아멘! 믿습니까? 혹시 여러분 성지순례 저 베들레헴 예수님 기념 탄생 기념교회 가보셨나요? 예, 성지순례 하면서 베들레헴에 있는 예수님 탄생을 기념하는 교회, 이거 누가 지었냐면 당시 로마 황제의 어머니가 지은, 그 어머니 헬레네 여사의 이름을 따서 그분이 이 교회를 지었어요. 그분이 이 기념교회를, 이게 베들레헴에 있는 헬레네 기념 예수님 탄생 기념교회입니다. 콘스탄티누스의 어머니 헬레네 여사가 아들에게 청원해서, 로마 황제였으니까 이곳에 교회 하나 세워달라. 이분은 황제의 어머니인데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이곳에 와서 일평생 교회를 섬기고 우리 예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종이 됐어요. 물론 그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공인화해서 로마가, 그 박해하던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되는, 할렐루야, 이런 기적이 일어났는데 이 교회 하나의 특징이 있어요. 출입문이 1m 20밖에 안 돼요. 출입문이 1m 20이에요. 제가 1m 77이에요. 그러니까 1m 20밖에 안 되는 문, 저 문 들어가려면 50 몇 센, 한 60cm를 바짝 쭈그리고 엎드려서 들어가지 않으면 저 문 들어갈 수 없어요. 1m 20이에요. 왜 그랬냐? 우리 주님 만나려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한다. 낮은 자리에 임해야 된다. 아멘.
낮은 자리에 임해야 된다. 앞을 보지 못하는 안요한 목사님 토크쇼에 나와서 간증한 거 기억합니다. 앞을 보지 못하니까, 앞을 볼 수 없으니까 낮은 데로 다녀서 좋고, 위험하니까 높은 데는 낮은 데로 다녀서 좋고, 앞을 보지 못하니까 낮은 데로 가니까 낮은 데로 임하소서. 안요한 목사님 영화 만들었잖아요. 낮은 데로 다니니까 안전해서 좋고, 낮은 데로 임하니까 올라갈 일만 있어서 좋더라. 유명한 안요한 목사님의 간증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낮은 자리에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좁은 길로 가면 그 다음에 나오는데 그 길이 생명의 길입니다. 영생의 길입니다. 그 다음에 14절에 보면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여기 협착하다는 말이 괴롭다는 말이고, 협착하다는 말이 깨트린다는 말이고, 좌절시킨다는 말이고, 말하자면 깨트린다, 괴롭다, 괴롭힌다, 협착하다. 이 좁은 길이 여러분 편안한 길 아닌 말이에요. 내가 깨지는 길이고, 내가 낮아지는 길이고, 내가 죽어지는 길이고. 기억합시다. 내 가정에서 내가 죽으면 여러분 가족이 살아요. 우리 교회에서 나 하나 죽으면 우리 교회가 부흥해요. 아멘, 아멘. 우리 조직에서 나 하나 깨지면 모두 살아날 수 있어요. 좁은 문, 좁은 길이 바로 그런 길이에요. 힘드십니까? 어렵습니까? 고달픕니까? 그래도 그 길 가야 돼요. 왜냐하면 그 길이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도마가 이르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초대교인들의 예수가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은 내가 주를 위해서 따라하세요. 죽어도 좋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죽어도 좋습니다. 그런 고백이에요. 당시 로마인들은 황제 시저를 시저 팔레스, 큐리오스, 팔레스는 우리의 주님이다, 그렇게 말할 때 우리 크리스찬들은, 예수 믿는 성도들은 그건 그렇지 않다. Jesus Christ Kyrios, 예수가 주님이다. 예수가 하나님이다.
그 고백 하나 때문에 300년 동안 햇빛을 보지 못하고 개테콤이라고 하는 땅굴에서 살았단 말이에요. 힘드십니까? 어렵습니까? 괜히 왔습니까? 괜히 시작한 겁니까? 아니요. 이 길이 생명의 길이고 우리가 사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길을 끝까지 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지난 월요일 날 모퉁이돌 선교회 이상 목사님 오셔서 우리 월요교대 강의하고 가셨어요. 베델 성전에서 있어요. 매주 월요일 7시에 베델 성전에 있었는데 간증하고 가셨는데 누구 간증하고 갔냐면 정확하게 제가 팩트 가지고 설명할게요. 영화 만들어졌어요. 그분 이야기가 영화 만들어졌는데 신이 보낸 사람이라고 하는 영화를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 영화는 북한 지하교회의 참상을 고발한 영화인데 말만 들어도 끔찍한 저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그린 영화입니다. 1972년 함경남도에서 인민군들이 도로 확장 공사를 하다가 땅굴 하나를 발견해요. 그 땅굴을 발견하는데 기독교인들이 1953년부터 무려 19년 동안 12명의 성도들이 김하군에게 목사님과 함께 저 땅굴에서 하나님 예배하고 살았던 거예요. 그걸 도로공사하다가 발견했어요. 인민군들은 도로공사하는 그 길바닥에 거기서 잡아온 목사님을 비롯해서 성도들 12명을 전부 깔아놓고 길을 다지는 큰 바퀴가 있는 그 쇳덩어리, 그 길 다지는 자동차로 그냥 거기다가 밀어버렸어요. 그들은 죽어가면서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떠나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순교했다고 하는 지난 월요일 날 이상 목사님 오셔서 간증하고 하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우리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나요. 믿음 좋은 어느 여자 집사님이 새벽 기도 와서 드리고 있는데 그 남편이 밤새도록 술을 먹고 집에 와서 보니까 부인이 없거든. 뭐라고 하면서 교회로 쫓아갔겠어요. 이놈의 예패네. <laughs> 이건 강단 금지 용어야. 또 교회 갔구만. 술김에 간 거예요. 뒤에서 이제 새벽에 불 꺼놓고 기도하는데 저 뒤에서 보니까 자기 부인 같아서 머리채를 휘어잡고 끌고 나와서 그냥 교회 마당에다 막 내팽개치고 지근지근 밟았어. 그런데 사람 살리라고 소리를 지르는데 부인 목소리가 아니네. 그래서 자기 부인 목소리 모르겠어. 아무리 술 취했어도. 눈을 떠보니까 정신 차리고 보니까 어허, 경찰서장님 사모님을 갖다 그렇게 팽개쳤어. <laughs> 그러니 뭐 싹싹 빌고 제가 큰 실수했다고 집사람인 줄 알았다고 죄송하다고 미안해. 좋아요. 내가 용서할 테니까 아니면 우리 남편한테 일러요. 당신 형무소 가요. 우리 남편한테 고발할 거예요. 내가 용서할 테니까 오늘부터 교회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laughs> 그래서 그 남편이 예수 믿었다네. 하여튼 오늘 저녁 기도하다가 머리채 휘어잡혀서 끌려나가도 주님이 책임지실 테니까 우리 오늘 세 번째 지금 3구간 돌고 있어요. 올레길, 이 좁은 길 3구간, 4구간, 5구간, 6구간, 7구간, 여리고 작전 7번 이 7구간까지 여러분 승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사무총장이 뒤에 와서 시간 됐다고. 에이씨, 저씨 원장 맘대로지 네 맘대로냐 저씨. <laughs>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레길 좁은 길 오늘 3구간 돕니다. 기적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참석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기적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정성껏 예물 드리기 원합니다. 주님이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